자, 지금 유형편 14번까지 좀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다 푼 사람도 있고 아직 덜 푼 사람도 있는데, 자, 혹시 뭐 좀 어렵다. 요 3번 어렵지 않니? 3번? 자, 3번 하나 좀 보여줄게요. 좀 어려운 거 한두 개 좀 보여줄게. 자, 지금 n은 2 이상. 이게 1단원 중에 제일 좋은 문제가 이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학교 이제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학교 시험에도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올 텐데, n은 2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자, 이제 우리가 a 역할을 얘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녀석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fn이라고 정의를 할 거다 이겁니다. N이 2 이상일 때, 그럴 때 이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는데, 얘들아 우리 아까 정리했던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n제곱근이야. n제곱근, n제곱근. 그래서 n이요 짝일 때와 n이요 짝일 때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근데 얘가 쉬웠어. 세제곱근이나 다섯제곱근이나 일곱제곱근 같이 홀수 거듭제곱근은요, 홀수 거듭제곱근은 실수인 개수가 무조건 몇 개다? N이 홀수면 fn은 항상 뭘까? 그쵸. 1입니다. 세제곱근, 다섯제곱근, 일곱제곱근 이게 뭐든지 간에 이게 양이든 음이든 중요하지 않아. 홀수 거듭제곱근은 실수가 무조건 한 개야. 그래서 F3은 1이라고 무조건 말할 수 있는 거야. F5도 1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결국 이제 4랑 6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n에다가 4를 넣어보는 거고요. 한 번은 n에다가 6을 넣어봐라 이겁니다. 그 4를 어디다 넣냐? 여기다 넣는 거야. 그럼 a 역할을 누가 하는 거냐면 4를 넣어주면 16에 32에 마이너스 36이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 4인 거예요. 그럼 이제 결국 뭐냐면 마이너스 4의 4제곱근이야. 마이너스 4의 4제곱근. 그걸 x라고 두면, 4제곱근을 x라고 두면 x를 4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4제곱해서 마이너스 된 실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F4는 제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좀 어려워요. 자, 6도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요 녀석이 지금 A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자, A에다 6을 넣어봐. 이제 A에다 6을 넣어보자. 36에다 2 곱하면 72에 6, 9, 54. 그럼 이제 빼면 18이죠. 그럼 이제 결국 이건 뭐냐면 18에 6제곱근이야. A에다 6을 넣었으니까. 그럼 그 녀석을 X라고 놓으면 X를 6제곱해서 18 되는 자, 짝수인데 얘가 양수가 떴죠? 그러면 18의 6제곱근은 6개가 있는데 그 중에 실수는 몇 개 있다? 2개 있다 했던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제 끝났죠? F3, F5는 1이었고요. F4는 0고 F6은 2였던 거야. 그럼 답은 1 더하기 1 더하기 0에다가 2 더해주면 답은 4인가 보네요. 그래서 이렇게 풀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유형편 지금 3번 풀이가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이해 이거? 이게 이제 오늘 수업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혹시 또 7번 혹시 필요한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밑에 문제들을 좀 보통 해주는 편이야. 제일 밑에 게 제일 복잡하거든. 그러니까 각 유형당 마지막 것들. 자, 7번도 하나 보여줄게요. 시간이 있을 때 하나라도 더 보여주자. 뭐 7번 맞춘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 주람이는 이게 교재가 조금 달라서 이거 이 문제 있나? 이 문제 있니?
했어요.
맞았어?
좀 달라요.
조금 달라? 정신없죠. 자, 이거를 얘로 나누래. 정리해봐라 이거야. 그러니까 나보고 이걸 시키면 어쩔 수 없어요. 자, 우선은 커팅 하나 하고요. 안에 것부터 처리하는 거야. 안에 것부터 처리합니다. 그 얘가 지금 2가 생략됐으니까 얘는 나 같으면 6제곱근으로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A의 6과 B의 4제곱. 그 다음에 이거 커팅을 해주면 얘는 이제 제곱근에, 여기도 제곱근이니까 얘는 4제곱근에 A 5차, B의 3차. 됐죠? 그럼 나누기니까 이렇게 들어가지 뭐. 그럼 얘는 3, 4, 12제곱근에 A의 세제곱, B의 7개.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나눠 놓자. A는 A끼리, B는 B끼리. 자, 그럼 얘는요, 분수로 바꿔도 돼요. A의 12분의 3, B의 12분의 7. 이렇게 분수로 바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잘라놓으면 얘 6, 6 같네. 얘는 A 하나 남는 거야. 6분의 6. 얘는 B의 6분의 4인가요? 3분의 2. 이렇게. 또 얘도 잘라봐. A의 4분의 5, B의 4분의 3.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계산은 A는 A끼리 하면 되고요. B는 B끼리 하면 돼. 자, 얘랑 얘랑 곱하기니까 더해주면 1 더하기 4분의 5고요. 요 녀석은 밑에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거 약분하면 4분의 1이죠. 빼기죠. 빼기 4분의 1 들어가는 거야. 곱하기. 자, B는 B끼리. 자, B는 자, 3분의 2랑 자, 얘랑 얘랑 곱하기니까 3분의 2랑 4분의 3 더해주고 요 12분의 7은 빼기가 들어가면 되죠. 그럼 이제 초등학교 문제가 된 거야. 분수 계산만 하면 답이요.
자, 분수 계산. 얘는 A에 5? 얘 계산하면 그러니까 1이니까 A 제곱이네요. 얘는 이거 통분해야 되겠죠? 자, 이거 12를 통분해봐. 그러면 4배, 8개, 9개, 마이너스 7. 그러면 이게 2개 남으니까 B는 12분의 10이니까 6분의 5겠다. 6분의 5. 얘를 조금만 이쁘게 정리하면 A제곱에 6제곱근이 되는 거야. 6은 앞으로 나가. 6제곱근 B5제곱. 짠! 그럼 저기서 n이 2라는 거죠. n은 2고요. 이것도 이제 조금 띄어쓰기 좀 해주지 좀. 아, 이거 a n차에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럼 p가 6이고요. Q가 5라는 걸 얻어내네. 답은 13, 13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런 연산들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된다. 그러니까 커팅, 커팅, 커팅해서 지수꼴로 다 바꿔놓고 같은 문자끼리 곱하면 더하기고 나누면 빼기. 어렵지 않죠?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익숙해져야 돼. 연습. 자, 지금 시간상 한 문제 정도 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4번 할까요? 왜냐면 10번은 너무 쉬울 것 같아서. 10번, 10번 해줘야 되나? 우선 14번 먼저 하고 필요하면 오늘은 14번까지 이렇게 풀이를 해준 겁니다. 3개. 자, 이것처럼 유형편은 각 유형의 마지막 문제들 풀이를 보통 해줘요. 그 위에 문제들은 조금 쉬울 거라. 그거는 너희가 스스로 최대한 해결을 해 오시고요. 자, 이것도 뭐 아까 많이 했던 거죠? 커팅만 하시면 됩니다. 커팅, 커팅, 커팅. 근데 이거 애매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야. 자, 이제는 루트 A로 보면 되고요. 자, 루트에 루트 A로 보면 되겠죠. 그럼 얘는 루트에 4제곱근의 A 세제곱으로 봐야 될 것 같아. 좌변은 이렇게 되면 되고, 우변은 이것도 커팅을 해주면 4제곱근 A에다가 4제곱근의 제곱근의 AK 이거네. 커팅할 수 있겠죠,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리만 해. 얘는 A의 2분의 1차야. 2분의 1차. 얘는 두 개가 있어. A의 4분의 1차. 알죠? 2 곱하기 2니까. 얘는 제 2니까 8분의, 그리고 얘는 A의 8이야. 이거 8. 8분의 3제곱이 됩니다. 8분의 3제곱. 자, 얘는 A의 4분의 1제곱 되고요. 얘는 A의, 자, 이거 하면 여기 2가 있는 거니까 8분의 K야. 8분의 K. 근데 이게 똑같은 거 하나 있으니까 지워주시면 좋죠 뭐. 그럼 이 8분의 K가, 자, 이거 계산하면 A의, 자, 얘는 8분의 4, 8분의 7이겠네요. 그러니까 K는 7이네. 뭐 이 정도 연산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되지 않냐?
자, 시간 남았으니까 10번도 해줄게요. 각 유형당 끝에 문제들 해주고 있습니다. 10번 문제도 뭐 아이고 별거 아니고요. 대수비교인데 여러분 이 문제 풀려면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 배우나? 언제 나오니? 대수비교 10번을 보면요.
네.
일단 요 정도는 아나? 지금 A가 커 B가 커 몰라. 그럼 어떻게 해? 빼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뺐는데 얘가 0보다 크다 나왔어. 그럼 이거 필요 충분 조건.
A가 더 커요.
A가 더 큰 거 알죠? 그러니까 비교할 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수 비교를 할 건데 모르겠으면 빼보는 거야. 빼서 그 결과 0보다 크면 앞에 게 큰 거고 0보다 작으면 뒤에 게 큰 거고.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자, 그쵸? 자, 그럼 갑니다. 자, 이제 우선 AB랑 비교해보자. 지금 A가 지금 얘랑 얘가 있는데, 자, A랑 B 몰라요? A 빼기 B를 해볼게. A 빼기 B를 해보자. 그럼 루트 2에서 세제곱근의 3 마이너스 B를 빼면 2 곱하기 세제곱근의 3이야. A 빼기 B를 하면요, 루트 2는 냅두고요. 이제 이거. 그럼 1에서 빼기 2니까 이게 마이너스 세제곱근의 3이네. 그럼 이게 0보다 커 작아? 이거 보려면 이제 이거 비교하면 돼. 루트 2가 커, 세제곱근 3이 커. 모르죠? 그럼 난 이렇게 하겠어. 얘는 2의 2분의 1제곱이고 얘는 3의 3분의 1제곱이야. 그럼 몇 제곱씩 해요? 6제곱을 하겠죠? 그럼 얘는 2의 세제곱 8이고 얘는 3의 9네. 얘가 더 크네. 그럼 얘가 더 크니까 결과적으로 0보다 어때? 작겠죠? 그러니까 A보다 B가 더 크겠네. 이런 식으로 비교해 주시면 돼요. 우선 앞에 거에서 이거 빼서 그 결과를 알아낸 다음에 이게 0보다 큰지 작은지 또 비교하려면 요 두 녀석의 크기 비교 또 하면 되는 거야. 두 번 하면 돼요. 귀찮지만. 자, 그래서 A가 B보다 큰 거 알아냈어. 그럼 이제 당연히 BC 비교해보면 되죠. 즉 A가 B보다 했으니까 BC 비교해봐. 물론 운 좋으면 만약에 BC 비교했는데 C가 더 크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근데 만약에 B가 더 크면 또 AC 해봐야 돼. 자, 우선 해보자. BC 해보자. B에서 C를 빼보자. 자, B에서 C를 빼보자. 바로 하자. 얘에서 얘를 빼봐. 이거에서 이거 빼면 세제곱근 루트 3 하나 남을 거고 마이너스 4제곱근 5가 되네. 그 얘가 0보다 큰 작은지 모르잖아. 그럼 이 두 개 또 크기 비교해. 그럼 세제곱근, 자, 바로 분수화하자. 3의 3분의 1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5의 4분의 1제곱이죠. 누가 더 크지? 나도 몰라. 그럼 몇 제곱을 해? 3, 4, 10인가요? 12제곱치게. 얘는 3의 4제곱이죠. 3의 4제곱 81이야. 얘는 5의 세제곱 125야. 또 얘가 더 크네. 그럼 이거 얘가 더 크니까 0보다 작죠. 그러니까 thank you 이러면 한 방에 끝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얘가 더 컸으면 귀찮은 문제야. 그러면 또 해야 돼. 자, 이런 식으로 ABC 크기 비교하는데 대수관계가 시험이 잘 안 나와. 너무 쉬워.
얘는 응용도 없어. 그냥 크기 비교만 하면 되는 거라. 그래도 당연히 할 줄은 알아야 된다. 자, 고생했고요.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럼 숙제는 남은 거 36번까지 풀어오시면 됩니다. 아니다. 그리고 이제 해설지는 안 걷어. 우리가 정규 수업 시간처럼 뭐 채점하고 오답 고치고 그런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희가 풀고 채점까지 해갖고 오는 거야. 그래서 못 고치겠는 건 별표 쳐와서 그것만 딱 질문 받고 진도 나갑니다. 그렇죠? 수업 시간에 이거 고칠 시간 주기가 힘들어.
답지 풀이 더워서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치? 근데.